안녕하세요. 스기 토탈휘트니스의 스기 강사입니다. 오늘은 밴드로 어깨를 좀 열어주는 동작을 할 건데요. 요즘에 오십견이나 오십견이 이제 나이에 따라 생긴 병명이라고 질병의 이름인데, 어떻게 보면은 20견도 있을 수가 있고요. 30견도 요즘에 그냥 오고요. 애들조차도 어깨가 많이 아픈 경우가 좀 많습니다. 어깨 움직임이 적어져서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우리가 어깨는 360도 돌아갈 수 있는 관절인데, 우리가 이 부분들을 아주 그냥 앞에서만 이렇게 이 정도 손가락 정도만 사용하는 상황들이 너무 많잖아요. 그 범위를 크게 만들어주는 연습들을 해주시면 어깨 부분들이 부드러워지면서 훨씬 더 생활할 때 편안함을 가지고 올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자, 우리 밴드가 이 노란색은 입문자용이라고 해서 좀 가벼워요. 잡고 진행하기가 상당히 쉽고 다치지 않는 안전한 밴드의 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힘이 아무리 세도 스트레칭 할 때는 좀 가볍게 가주셨으면 좋겠어요. 자, 내 무릎 이렇게 앉았을 때, 폭에서 앉았을 때 무릎 넓이 정도의 밴드를 이렇게 잡을 건데, 저는 그래도 어깨의 유연성이 나쁘지는 않아요. 그런데 조금 어깨가 많이 불편하다 하신 분들은 더 넓게 잡으셔야 동작이 가능하실 거예요. 저는 무릎선 정도의 위치를 잡고, 자, 마시면서 양손을 머리 위 기지개. 중요한 건 팔을 들어 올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기지개예요. 내 어깨 관절을 늘리려고 하는 동작이에요. 그러면은 그냥 열심히 돌리는 게 아니라 위로 기지개를 쭉 뻗어내요. 자, 뻗어냈는데 목이 짧아지면 안 되겠죠. 날개뼈를 끌어내려서, 자, 척추 길게 만들고 양팔 뻗어내고 그대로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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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리 밀어내서 뒤에 날개뼈가 안전하게 움직여짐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. 그런데 강도가 아니면 이 밴드의 길이가 너무 짧으신 분들은 어떻게든 넘어가면 되니까 이렇게 어거지로 넘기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. 그리고 넘어갔고 올 때도 막 이렇게 돌아오시고, 넘기고 돌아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, 제대로 펴서 어깨 관절을 늘려서 크게 원을 그리고 돌아올 때도 똑같이 그냥 올지 말고 위로 쭉 뒤로 쭉 팔을 뻗어내서 위로 위로 양팔을 밀어내서 가지고 와 어깨 관절이 충돌하지 않고 뻗어져서 견인이 된 상태에서 그 공간을 움직여 주변 근육을 다시 풀어주는 느낌 개념으로 갈 거예요. 중요한 건 부딪히지 않는 거, 어거지로 움직이지 않는 거. 길게 이렇게만 회전해도 돼요. 대신 수축하지 않고 밀어낸 상태에서 돌릴 수 있게끔 할 건데, 밴드를 이용해서 저랑 함께 10번 정도를 진행을 하고, 그 다음에 뒤에 견갑골, 날개뼈를 좀 움직여서 등을 좀 더 강화시키고 어깨를 열어줄 수 있는 동작으로 조금 더 어깨에 편안함 만들 거예요. 가볼게요. 자, 양손 무릎선에 있는 밴드를 잡고요. 더 넓게 잡으셔도 되고요. 자, 마시며 머리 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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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쉬며 크게 원 그려 등 뒤로. 다시 마시며 뒤로 크게 밀어 기지개. 내쉬며 왔다고 끝이 아니라 더 멀리 앞으로 내려서 내려오고 이렇게 마시고 내쉬며 뒤로 크게 원. 마시며 크게 뻗어 돌아와 내쉬며 둘. 마시고 위로 기지개 내쉬고 마시고 크게 원 그려 내쉬며 셋. 일곱 개 더 갈 거야. 마시며 위로 위로 기지개 내쉬며 크게 원 그려 뒤로. 마시고 내쉬며 넷. 마시며 위로 기지개 내쉬며 뒤로 갈 때 내 등이 말려있지 않고 굽힌 상태 내려와요. 마시며 위로 쭉 내쉬며 다섯. 마시며 기지개. 자, 어깨 돌리는데도 어깨 좀 뻐근한 느낌 들 수 있어요. 마시며 위로 기지개 크게 내쉬며 일곱, 세 개 더. 마시며 기지개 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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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쉬며 등 뒤로. 마시고 크게 원 그려 내쉬며 여덟. 두 개 더 갑니다. 마시며 기지개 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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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쉬며 크게 원 그려 내려오고 마시고 목선 목이 앞으로 빠지지 않게 주의하고 마시며 마지막 위로 할 때 굽어지지 않고 고개 숙이지 않고 세운 상태에서 크게 등 뒤로 마시며 머리 위로 크게 원 그려 내려왔어요. 자, 내려왔으면 내 손을 내 손가락으로 밴드를 한번 이렇게 돌려주세요. 그럼 밴드가 내 손에 착 감기죠? 그대로 위로 올려요. 그러니까 양팔이 잘 안 올라가시신 분도 있겠죠? 그러면 좀 더 길게 잡아서 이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팔꿈치를 접어서 위에서 무어를 잡아서 끌어내린다는 상상으로 큰 힘이 필요한 게 아니라 어깨를, 말려있는 어깨를 열기 위해서 하시는 거예요. 그러려면 등의 모습은 말려있는 게 아니라 날개를 꽉 조여서 가슴을 오픈한 상태. 말려있지 않고 어깨를 뒤집어서 오픈하고 가슴 열어놓은 상태. 이렇게 가볼게요. 마시며 위로 푸시 쭉 뻗어내고 내쉬며 잡아당기세요. 꾹. 마시며 위로 쭉 기지개 한번 켰다가 내쉬며 살짝 양손 좌우로 뻗어내면서 뒤에 날개 더 꽉 조이세요. 마시고 내쉬세요. 셋. 어깨 뒤집어 오픈. 마시고 내쉬며 이것도 10번 갈게요. 마시고 내쉬며 다섯. 큰 힘이 필요한 게 아니라 어깨를 여는 데 집중하세요. 마시고 일곱. 마시고 여덟. 마시고 아홉. 마시고 열. 꾹 잡아당긴 상태. 어깨뼈 끌어내리고 날개뼈 끌어내리고 뒤에 날개 더 꽉 조여서 유지. 둘. 하나. 마시며 크게 머리 위로 기지개 내쉬며 내려와. 손을 풀고 호흡을 정도 털어줄게요. 뭔가 돌릴 때 뻐근한 것 같으면서도 어깨 주변이 좀 늘어난 느낌 한번 느껴보세요. 10개 너무 힘든데요? 5개 하셔도 괜찮아요. 3개 하셔도 괜찮아요. 하지만 어떻게 정확하게 크게 관절이 부딪히지 않게끔 만들어 보도록 하시고, 중요한 건 이 어깨를 안 쓰면 더 점점 굳어요. 자꾸 내가 힘들어서 근육의 힘을 다 풀어버리면 점점 관절의 몸에 매달려 있기 때문에 관절이 힘들어할 거예요. 계속 저와 함께 바른 몸 만들어 보려 노력하면서 말린 어깨 열어서 회전 진행해서 어깨 주변, 특히 어깨 통증을 많이 낮춰보려고 노력할게요. 자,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안녕.